자기가 강제인이야.
찬송가 사백삼십오 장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삼십오 장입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와 휘랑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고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이 절입니다. 이 절 삼 절 한번 드립니다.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는 험한 광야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아멘. 성경 말씀은 갈라디아서 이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갈라디아서 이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일 절 이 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십사 년 후에 내가 바나바와 함께 디도를 데리고 다시 예루살렘에 올라갔더니 계시를 따라 올라가 내가 이방 가운데에서 전파하는 복음을 그들에게 제시하되 유력한 자들에게 사사로이 한 것은 내가 다름질하는 것이나 다름질하는 것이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아멘. 신년 첫째 주일을 지나고 이제 새로운 한 주가 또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 새벽 예배가 이렇게 특별 새벽 기도인 줄 알았, 아니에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이번 한 주간에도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또 긍휼하심이 우리의 심령과 삶의 현장에 넘칠 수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 주시는 은혜, 하나님이 주시는 인도, 하나님이 주시는 그 축복 가운데에서 살아가는 거예요.
아멘.
아닌 것 같지만 이렇게 세밀하게 이렇게 들여다보면은, 야, 이게 그 어떤 생각과 판단과 결정을 할 때 이 우리 뇌를 하나님이 이렇게 만져주셔야 돼요.
네.
그래야 예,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고 또 판단을 할 수 있고 그걸 통해서 그 사람의 앞에 인생의 문이 바뀔 수도 있고 전반적으로 그 이 섬세한 부분을 이제 누가 하시느냐, 하나님이 하시는 거구나 우리는 굉장히 크고 많게 원하지만은 그걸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시는구나, 아, 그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멘.
아, 말씀을 한번 보면 십사 년 후에 내가 바나바와 함께 디도를 데리고 다시 예루살렘에 올라갔더니 그랬습니다. 아, 이 사도 바울의 예루살렘 방문이에요. 사도 바울은 어, 다소 출신이었는데 예루살렘에 와서 유학을 와서 가말리엘 문하에서 랍비 생활을 하다가 다메섹으로 가는 그 공문을 가지고 다메섹으로 가면서 주님을 만난 이후에 더 이상 이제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활동하지 않습니다. 어디를 중심으로 활동해요? 안디옥을 중심으로 선교하는 거예요. 예루살렘은 필요에 의해서 가끔 이렇게 방문을 하지, 이제 예루살렘에 가서 거기서 이제 거점을 잡고 어떤 활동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사도행전 보면 마지막 체포가 되어서 로마로 압송하기까지 사도 바울은 딱 다섯 번만 예루살렘을 이렇게 갔다 왔다 갔다 방문을 합니다. 아, 첫 번째, 아, 요 이제 이 절을 보면 십사 년 후에라는 이 십사 년이 기점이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 다섯 번을 예루살렘을 방문을 하는데 에, 마지막 두 번은 이제 이 차 선교 보고 삼 차 선교 보고니까 해당 사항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이 내용은 두 번째 아니면은 세 번째 예루살렘을 방문한 그 내용을 이야기하는데, 십사 년 후라 그러면은 어느 기점으로부터 십사 년 후인가가 정확히 이렇게 표현이 돼야지, 아, 이게 이 차 예루살렘 방문이구나, 아니면은 아, 이게 삼 차 예루살렘 방문이구나 하는 그, 어, 방문 기간을 알 수 있는데, 어느 기점인지가 안 나왔기 때문에 이제 학자들이 아, 이게 사도행전 십일 장의 예루살렘 방문일까, 사도행전 십오 장의 예루살렘 방문일까, 일 차는 구 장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의견은 좀 분분해요. 그런데 이제 대다수가 내용으로 봤을 때 지금 무슨 내용을 다루냐면, 갈라디아서 자체가 무슨 내용을 다룹니까? 이 장도 그렇고 갈라디아서 내용 자체가 과연 예수 믿는 이방 사람들, 우리 같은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안디옥 교회가 세워지고 그 다음에 거기에 있는 갈라디아 교회들이 세워졌을 때 이 갈라디아서 내용 자체가 예수 믿는 유대인 아닌 이방인들이 유대인들과 똑같이 율법을 지키고 할례를 받아야 되는가? 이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잖아요. 여기서 그죠?
네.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우리도 지금 뭐 해야 되는 거예요? 구약 성경을 그대로 지켜야 돼요. 그 문제를. 이게 이제 이 장의 중심 내용이고 또 갈라디아서의 중심 내용이니까 요 이 장, 이 장의 십사 년 후에 내가 바나바와 함께 디도를 데리고 다시 예루살렘에 올라간다니 하는 것은 이 차 방문이 아니고 삼 차 방문이다. 왜 삼 차가 그 문제를 다루는 방문이야. 그 부분을 우리가 한번 사도행전 가서 찾아보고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을 떠난 후에 사도행전 구 장으로 가면 처음으로 이제 예루살렘을 다시 방문한 것은 어디에 나오냐 하면은 구 장에 나옵니다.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다메섹에서 전도도 하다가 어, 바로 뭘 하냐면은 아라비아 사막에 가서 거기서 삼 년 동안 묵상하고 기도하는 그 장면이 나와요. 그 장면은 이제 사도행전 구 장인데 어, 이십육 절입니다. 이십육 절이 이제 처음으로 삼 년이 지나서 예수님 만난 지 삼 년이 지난 후에 처음으로 이제 예루살렘을 한번 올라가 보는 거예요. 원래 예루살렘에서 활동하던 사람이. 이십육 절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아멘. 이 시점이 지금 사도 바울이 예수님 믿은 지 삼 년이 지난 시점이에요. 삼 년쯤 지나서 이제 아라바에, 아라비아에서 완전 말씀을 확립을 한 거죠. 구약 성경을. 워낙에 머리가 좋으니까 이 구약 성경 전체가 아, 이게 이 예수님의 이런 이, 이 사건을 통하여 인류를 구원하는 구속의 사건을 말하는 거구나. 우리 본당에 있는 그 현수막 전체의 내용을 사도 바울이 다 깨닫게 된 거예요. 삼 년 동안 깊은 묵상을 통해서. 그리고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사도들을 만났는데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이 좀 싫어해요. 사도 바울이 워낙에 악명이 높은 사람이고 이 당시가 핍박을 하고 이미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던 그때였기 때문에 저 사람이 혹시 가짜로 회심한 사람은 아닌가, 아, 스파이는 아닌가, 그래서 잘 꺼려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바나바가 중간에서 중재를 서면서 이십팔 절 사울이 제자들과 함께 있어 예루살렘에 출입하여 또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고 헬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말하며 변론하니 그 사람들이 죽이려고 힘쓰거늘. 그러거나 말거나 사도 바울이 나가서 열심히 전도하니까 헬라파 유대인들이 사도 바울을 암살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삼십 절 형제들이 알고 가이사랴로 데리고 내려간다고 표현했지만 사실은 지도를 보면 위로 올라가는 거죠. 어, 터키 쪽으로 올려보내는 거예요. 데리고 내려가서 고향 다소로 어, 피신을 시키니라. 이렇게 해서 이 고향 다소에 가서 약 십 년 동안 은둔 생활을 하고 뭐 전도도 하고 은둔 생활을 하고 머무른 거예요. 그리고 이제 어디에 가서 사도 바울이 등장을 하냐면은 십일 장에 안디옥의 교회가 설립이 되고 안디옥에, 안디옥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생겼다는 소식을 듣고 예루살렘에서 담임 목회자로 누구를 파송하냐면은 바나바를 파송을 하는 거예요. 바나바는 누구랑 친합니까? 바울하고 친해요. 여기서 중재를 쓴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안디옥 교회 담임 목사 바나바가, 안디옥은 여기입니다. 여기가, 여기가 다소예요. 여기가, 아, 다소고 안디옥은 여기에요. 여기. 이 주일학교 하면서 애들이 다 치워가지고 여기가 안디옥. 가깝지요? 안디옥에 바울이 가서 뭐 했냐면은 다소에서 지금 십 년째 머무르고 있는 사도 바울을 공동 목회, 협력 목회로 초빙을 해서 여기 와서 말씀을 가르친 거예요. 이 안디옥 교회가 폭발을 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의 열정과, 아, 지금 뭐 이 당시에 바울 사도보다도 말씀을 더 잘하는 사람이 없단 말이에요. 구약도 그렇고 신약도 그렇고. 어, 그래서 목회, 공동 목회를 하면서 안디옥 교회가 날마다 부흥을 하고 예수 믿는 그런 사람들이 생기는데, 에, 문제가 하나가 생긴 거예요. 그게 뭐냐면 지금 갈라디아서에 나오는 그런 문제와 같은, 아, 이렇게 와서 공동 목회를 하다가, 아, 이제 두 번째 방문, 예루살렘 올라가는 방문이 나오는데 십일 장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십일 장 넘어가면 십일 장 보면 이십이 절입니다. 이십이 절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이 안디옥 교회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 그가 이르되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리라 권하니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십 년이 지났습니다. 이 시점으로 이십육 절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일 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이십칠 절 그때 선지자들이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에 이르니 그 중에 아가보라 하는 한 사람이 일어나 성령으로 말하되 천하에 큰 흉년이 들리라 하더니 글라디오 로마 황제 때 흉년이 그렇게 되니라. 제자들이 각각 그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구제호를 보내기로 작정을 하고 구제헌금을 안디옥 교회에서 모금을 해서 그 구제헌금을 예루살렘 교회에 전달하기 위하여 삼십 절 이를 실행하여 바나바와 사울의 손으로 장로들에게 보내니라. 이게 이제 사도 바울의 이 차 예루살렘 방문이에요. 안디옥 교회에서 목회하다가 아, 구제헌금을 모금을 해서 예루살렘 교회로 전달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두 번째. 첫 번째는 구 장에서 삼 년 만에 방문했고, 그럼 여기, 여기는 몇 년 만에 되겠습니까? 십한 삼, 사 년 만에 되는 거예요. 아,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어디서 방문하냐면은 십오 장으로 넘어가서, 아, 이게 이제 갈라디아서 우리가 아까 보았던 이 장 일 절, 이 절 말씀인데, 아, 이 이제 십오 장은 뭡니까? 십삼 장, 십사 장이 사도 바울의 일 차 선교 여행이에요. 여기 사도 바울이 안디옥에서 출발해서 이렇게 해변으로 내려와서 배를 타고 여기가 구브로 섬인데 구브로 섬을 이렇게 해서 전도를 하고 여기 총독, 어, 제주도지사를 전도를 한 거예요. 여기 로마가 세운 총독을 전도를 해서 지금 구브로가 아, 남북으로 이렇게 나누어져 있는데 남쪽은 그리스 정교의 기독교 국가예요. 어, 여기에서 해서 이렇게 가서 이쪽 이렇게 이렇게 여기까지 왔다가 돌아서 다시 해야 돼. 이 지역이 지금 갈라디아 지역이란 말이에요. 이 지역이 이게 십삼 장 십사 장에 전도를 한 거예요. 전도해놓고 왔는데 십오 장에 와서 무슨 문제가 생겼냐 하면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안디옥 교회로 올라와서 뜬금없는 이야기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게 뭐냐면은 사도 바울이 이 일대에서 말씀을 가르치고 전도하고 교회를 세울 때 어떤 말씀을 가지고 교회를 세웠냐면 지금 신약 성경이 없는 때예요. 지금 아직 신약 성경의 최초 기록이 데살로니가 전서 후서단 말이에요. 복음서는 그보다 훨씬 더 뒤에 기록이 되었어요. 아직 데살로니가 전후서도 기록이 되기 전 신약 성경 한 권도 없을 때 사도 바울은 어떤 복음을 가르쳤냐면은 예수님을 믿으면은 구원을 받습니다.
아멘.
구약의 율법을 지켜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이걸 가르쳐요. <laughs> 어제 이제 제가 우리 그 중학생들 이제 세 명 오잖아요. 제가 그동안 뭐 분주하고 바쁘고 점심을 안 먹고 그러니까 애들 밥 먹여서 이제 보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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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어제는 제가 토요일 날 그 이제 단, 우리 단체에 카톡, 아이들하고 애들이랑 이렇게 카톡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야, 내일은 우리가 밥 먹고 시간을 좀 내줘. 내가 좀 할 말이 있다고. 어, 그러니까 아, 알았다고. 어제 이렇게 밥을 먹고, 어, 제가 이제 밥을 먹고 다시 교회로 들어왔어요. 왜 들어왔냐면은, 아, 얘네들에게 어, 그리스도 우리 이제 복음, 복음 정확한 사영리 그 책자를 가지고 복음을 정확하게 전하고 영접을 시켜야 되겠다. 그리고 이제 내년도에 세례를 해야 되겠다. 그렇게 하고, 어, 셋을 데리고 와가지고, 어, 사무실에 앉아서 좀 책자 나눠주고 이제 복음을 전한 거예요. 하나하나 전하는데 한 중간쯤 갔는데 얘네들한테 전화가 왔어요. 어, 그러면서, 어, 친구 둘이 교회로 들어온 거예요. 어, 친구들이. 그러니까 세 명, 그동안 세 명이 쭉 왔는데 이제 두 놈이 더 나타났어. 둘이. 다섯이 된 거예요. 그런데 아, 여러분 참 이게 둘이 더 나타났는데 그 둘이 다 저를 아는 거예요. 어, 그 어떻게 아냐 그러니까 애들이 훌쩍 커버린 거예요. 둘이 벌써 코로나 지난 지 한 오 년 정도 됐잖아. 벌써 사, 오 년. 그죠? 어, 그 둘, 둘이 이제 둘이 더 나타났는데 걔네들이 저를 알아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보니까 그 나타난 애 중에 한 명은, 한 명은 우리 교회에서 어, 그 오케스트라, 오케스트라 했던 애고, 어, 얼굴이 변해서 제가 잘 못 알아보는 거예요.
아멘.
시간이 많이 지나. 많이 큰 거예요, 애가. 사 학년, 오 학년 이럴 때 오케스트라 하다가 지금 중학교 삼 학년 돼서 고등학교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한 명은 코로나 전에 우리 교회 주일학교 다니던 애인 거예요. 걔도 훌쩍 커버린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둘을 더 합류시켜서 다섯 명을 복음을 전하고 영접을 시켰는데 그 나머지 두 명이 뭐라 하냐면은, 아, 이렇게 이제 뭐 한 둘이 중간에 들어와 가지고 잘 앞부분을 못 들어서 어, 잘 모를 것 같아서 이제 물어본 거예요. 야, 너 이게 무슨 말인지 알아듣겠냐? 그러니까 목사님, 저는 어, 저희 집안, 저는 성당을 다녔습니다. 그런데 이제 성당 졸업하고 이제 에, 교회로 바꾸려고 합니다.
아멘.
그 소리 듣는 순간 기분이 내가 만 원 줬어, 만 원. 그 다음에 그 옆에 있던, 야, 너는 알아듣냐? 이제 그때 처음 물어보면 너는 알아듣냐니까 저는 이 교회를 원래 다녔습니다. 그래서 얘기하다 보니까 그 먼저 와 있던 세 명도 우리가 예전에 만나 코인 나눠줄 때 우리 교회 들락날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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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던 애들. 나중에 온 두 명은 하나는 오케스트라 때문에 우리 교회 들락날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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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던, 또 하나 온 애는 그렇게 해서 묻어서 우리 교회를 한동안 다니면서 이용철 전도사를 찾더라고요. 다니면서 코로나 때문에 부모들이 못 가게 하는 거죠. 그죠? 부모는 안 오니까 구, 구단지 사는 애인데 못 가게 하다가 들어온 거예요. 아, 씨앗, 이제는 부모가 못 말린단 말이에요. 내가 어제 다 물어봤어요. 엄마 아빠 교회 못 가게 안 하냐 하니까 뭐 안 한대. 초등학교 때는 애들 부모가 다 통제해서 교회 못 가게 하다가 중고등부 되니까 자기 마음대로 교회 올 수 있네. 뿌려야 되겠구나. 뿌려야 돼.
아멘.
이게 열매가 걷어지는구나. 언젠가 애들은 교회에서 어, 거리낌이 없이 이렇게 교회로 들어오는구나. 부지런히 이거 무슨 방법으로든 교회를 자꾸 초대해서 교회에서 머물게 하고 놀게 하면 시간이 지나면은 애들이 거리낌 없이 교회를 들어오는구나. 그걸 알게 된 거예요.
아멘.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복음을 뭘 전했냐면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다는 이 이신칭의의 복음을 사도 바울이 잘 전해놨는데 뭐 한 거예요? 지금 유대인들이 올라와서 그게 아니라 할례도 받아야 되고 율법도 지켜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소집된 것이 십오 장이단 말이에요. 우리가 십오 장을 읽어봤나요?
일 절 이 절 십오 장 사도행전, 여기 이제 삼 차 방문입니다. 일 절 이 절 시작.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치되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하리라 하니, 바울 및 바나바와 그들 사이에 적지 아니한 다툼과 변론이 일어난지라. 형제들이 이 문제에 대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및 그 중에 몇 사람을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에게로 보내기로 작정하니라. 아멘. 그래서 이 종교회의를 문제 종교회의를 참석하기 위하여 사도 바울이 뭐 한 거예요? 세 번째로 예루살렘에 이렇게 올라간 거예요. 세 번째로. 자, 그 부분이 지금 우리가 본 갈라디아서 이 장 일 절 이 절 다시 본문으로 넘어가서 보고 정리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일 절 이 절 한번 볼게요. 어, 이 장, 이 장 일 절 이 절 십사 년 후에 내가 바나바와 함께 디도를 데리고 다시 예루살렘에 올라갔나니 계시를 따라 올라가 내가 이방 가운데서 전파하는 복음을 그들에게 제시하되 유력한 자들에게 사사로이 한 것은 내가 다름질하는 것이 다름질한 것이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아, 이 이 장 일 절 이 절이 십오 장의 그 문제를 이야기하는 것이구나. 아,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한 단어를 좀 주시할 필요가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은 세 번째 예루살렘을 방문할 때 계시를 따라 올라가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계시를 따라서 지금 어, 사도행전 십오 장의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에 올라간 것은 무엇 때문에 올라간 거예요? 어, 예루살렘 교회 안에 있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함이에요. 신학적인 문제예요. 예, 율법을 지켜야 구원을 받는가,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예루살렘에서 어, 총회 그 문제를 토론하고 회의를 하기 위해서. 그러면 뭐라고 고백을, 뭐라고 말, 말해야 되냐면은 예루살렘의 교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예루살렘으로 갑니다. 보편적으로 보면. 아니면은 예루살렘에 지금 회의할 일들이 있어서 그것을 토의하기 위하여 예루살렘에 갑니다. 이렇게 표현해야지 그게 정상적인 표현인데, 여기 이 절에 보면은 뭐 때문에 간다는 거예요? 계시를 따라서 지금 예루살렘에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이건 뭘 말씀하는 겁니까? 바울이 예루살렘의 삼 차 사도행전 십오 장에 올라간 것은 개인적인 어떤 행동의 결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가미가 된 그 움직임을 지금 움직이고 있다는 거예요.
아멘.
그걸 지금 이렇게 말씀으로 표현해 놨잖아요. 어, 왜 그렇습니까?
굉장히 중요한 일인 거예요. 어, 교회사적으로도 사도행전 십오 장 어, 거기에 일 차 예루살렘 교회 회의를 통하여서 거기에 다루어진 이 안건이 엄청나게 중요한 교회 역사, 기독교 역사를 만들어내는 중요한 그 순간인 거예요. 그 다음에 말씀이 어느 말씀이 맞느냐 하는 성경적으로 교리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그 문제가 안디옥 교회에서 발생했을 때에 형제들이 바울과 바나바와 및 몇 사람을 예루살렘으로 보냈다, 이렇게 기록이 되었지만은 사도 바울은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인 거예요? 나름대로 혼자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면서, 아, 이것은 사람들이 어떻게 움직여서 뭐하고 뭐하고 한 것이 아니라, 아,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는 계시구나, 이걸 이렇게 받아들인 거예요.
아멘.
아, 제가 이렇게 장황하게 설명하는 것은 뭐냐면, 아, 우리의 움직임도 개인적인 뭔 것 때문에 이렇게 움직인다는 이런 것보다는 관점이 참 좋잖아요. 그죠? 아, 그런 것보다, 아, 여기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고 여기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인도하는 것이야, 이렇게 믿음으로 받아, 받아들이면 훨씬 더 의미가 아, 깊어지고 내가 움직이는 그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한 움직임이 되는 거죠.
아멘. 아멘.
그죠? 어제 우리가 나누는, 요즘 나누는 것처럼 내가 지금 몸담고 있는 교회, 내가 지금 드리는 이 예배를 Made in Jesus라는 이 의미를 부여하고 굉장히 아름답고 멋있는 그런 명품과 같은 교회를 내가 몸담고 있고 만들어가고 세워가고 그런 예배를 드려야 되겠다 하는 이 관점과 그 별거 아닌 예배, 별 볼 일 없는 교회, 이렇게 좌표처럼 생각하면은 그 의미 자체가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우리가 새벽에 새벽 기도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새벽에 잠을 깨서 내가 하나님 앞에 가서 기도하고, 그냥 내가 새벽에 기도할 제목이 있어서 기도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아, 세워지는 교회를 위하여, 또 우리의 가정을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나에게 주어진 직분을 감당하기 위하여 그 기도의 사명을 감당할 계시를 따라서 나는 하나님 앞에 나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그러면은 내가 움직이는 그 기도의 발걸음의 의미 자체가 굉장히 중요해지고 무거워진단 말이에요. 사도 바울이 지금 그렇게 표현한 거예요.
아멘.
그냥 회의를 하러 간 것이 아니고, 그냥 문제를 해결하러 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시에 따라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간 것입니다. 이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붙잡고 주님, 나의 모든 움직임에 단순하게 그것이 나의 움직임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그 안에 담고 하나님의 인도를 담아서 볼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눈으로 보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 주여 한번 크게 부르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신년 하면 아버지 첫째 주일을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고 이렇게 새로운 한 주간을 시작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와 함께 기도할 때 이 새벽 제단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큰 의미와 뜻을 부여하기를 원하옵고, 단순하게 우리가 잠을 깨어서 하나님 앞에 나온 것이 아니라 주여 이 마지막 시대에 누가 아버지 하나님 내 심령과 우리 가족들의 영혼을 붙잡고 기도를 할까? 누가 이 아버지 하나님이 세우신 하나님의 교회 하늘뜻 교회를 붙잡고 기도를 할까? 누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그렇게 아버지 하나님 영혼의 구원을 위하여서 기도할까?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시를 따라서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 함께 예배하고 기도할 수 있는 귀한 은혜를 주셨사오니 오늘 이 새벽에도 믿음의 눈으로 믿음의 시선으로 보게 하여 주시고 마음껏 하나님 기도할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제목 한 제목 아뢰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여 영광을 받으시고 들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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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하나님.